지난 육 일삼 지방선거에서 승리한 안승남 구리시장이 취임식을 갖고 본격적인 업무에 돌입했습니다. 안 시장은 취임사에서 시민들이 주인인 구리시를 만들겠다고 밝혔습니다. 양재정기자입니다.
지난 육 일삼 지방선거에서 승리한 안승남호가 힘차게 출발했습니다. 안승남 시장은 취임사에서 구리 시민들이 주인이 되는 행정을 펼치겠다며 칠백여 공직자들에게 시민들의 편에 서서 일해줄 것을 당부했습니다.
저는 시민 여러분께서 주신 사명을 받들어 우리가 지금까지 경험하지 못한 새로운 변화, 멋진 구리시 재도약을 위해서 구리 시민 여러분과 함께 저의 모든 능력과 열정을 다 바칠 것을 다짐합니다.
안승남 구리시장은 시민들에게도 적극적인 행정 참여를 독려하며 공정한 원칙과 사람이 중심이 되는 구리시를 만들겠다고 강조했습니다. 또 대규모 일자리 창출이 가능한 구리 남양주 테크노밸리 사업과 구리 월드 디자인시티 사업의 쉼없는 추진을 약속했습니다. 안 시장은 공약사항인 구리 월드 디자인시티 사업의 재추진을 위해 박영순 전 구리시장을 미국의 특사로 파견해 외국인 투자자들에게 친서를 보내 신뢰 회복에 나서기도 했습니다.
구리시장으로서 당선이 됐는데 당선인 신분이지만 나는 취임하면 이 사업을 재가동하는 데 있어서 면밀한 검토를 하고 노력할 터이니 제발 믿고 신뢰를 회복해달라.
안승남 시장은 인수위를 별도로 구성하지 않고 자원봉사자들로 이루어진 구리 시민주권 실천단을 만들어 좋은 반응을 얻고 있습니다.
전부 다 상근하실 수 있다. 난 여덟 시간 근무할 수 있다. 그것도 무보수로, 자원봉사로, 식사도 내가 해가면서 이런 분들이 백여 명이 넘는 거예요. 그래서 일단, 어, 인수위원회에 대한 구성보다는
시민들이 주인인 구리시를 강조하며 출범한 안승남호가 초반부터 대대적인 인사도 예고하면서 변화를 꿈꾸고 있습니다. 딜라이브 서울경기케이블티비 양재정입니다.